서양 작약을 옮겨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작약이 눈이 많다고 하시면은 눈이 여러 군데 분포하시면은 절반 정도를 잘라서 심어 주셔야 됩니다. 잘라서 심어 주시면은 이게 또 늘어나는 거거든요. 작약은 예, 늘리는 방법은 뿌리 나눔입니다. 주로 이제 뿌리를 나눠서 예, 늘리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토양에 어, 넉넉한 예, 완숙퇴비를 넣어주시고 어, 이제 요 작약 뿌리를 나눈 것을 예, 심어만 주시면 되는데요. 예, 작약은 봄, 봄에 이른 봄에 한번 하실 수 있고, 그리고, 그리고 가을에 옮겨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작약 뿌리는 굵은 뿌리들은 좀 많이 예, 다듬어 주세요. 예, 다듬어 주신 다음에 눈을 한 세 개에서 한 일곱, 여덟 개까지 달아두시고 그 다음에 심어 주시면 됩니다. 작약은 굉장히 재밌는 작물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작약을 예, 이렇게 심어만 주면은 작약이 조만간 이제 싹이 나오고 이쁜, 크고 이쁜 꽃을 피워줄 것입니다. 작약을 심은 지 지금 팔 일이 되었습니다. 땅이 이렇게 갈라지고 있어요. 뭔가가 지금 나오려고 갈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작약이 어, 얼굴을 비춰주고 있네요. 요 반대편에도 작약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며칠 있으면은 작약이 보일 것 같아요. 옮겨 심은 작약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땅이 들썩들썩거려요. 그리고 이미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도 나오기 시작하고요. 여기는 예, 한쪽은 나오는데 다른 곳은 아직입니다. 음식물도 많이 삭았고요. 여기에는 이제 채소 껍데기를 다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작약을 심은 지 이십 일이 되었습니다. 지금 땅을 뚫고 작약 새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 작약들은 어떤 색깔의 꽃을 피워줄까요? 조만간 꽃대가 보일 것 같은데요. 여기도 땅이 갈라지면서 지금 작약이 새 잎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눈이죠. 눈이 이제 발화를 하면서 예, 새로운 싹이 나오기 시작해요. 자, 여기도 이제 사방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예, 조만간 풍성한 예, 작약밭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이 년 정도 번식을 하다가 예, 어, 봄, 가을에 이 작약 뿌리를 다시 캐서 옮겨 심어주기 하시면은 작약은 한 번만 구입하지 예, 두 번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작약을 옮겨 심은 지 지금 사십 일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제 작약들이 하나 둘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아, 여기는 예, 나오면서 예, 꽃도 함께 나와주네요. 한 개, 두 개, 예, 그리고 여기 세 개, 예, 꽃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다 지금 작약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작약이 피고 있는데 우선 꽃은 안 보입니다만 그래도 내년에는 예, 이쁜 예, 꽃이 나와줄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작은 지금 꽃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작약 이렇게만 심으시면은 예, 우선은 한 이 년 정도 키우시고 그 다음에 꾸준하게 밭을, 예, 작약밭을 늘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옮겨 심어준 작약에 아주 이쁜 분홍색 꽃이 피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인데요. 요거는 분홍색이네요. 다른 아이들은 이제서 옮겨줘서 예, 내년에 꽃이 피려고 합니다. 예, 얘만 예, 꽃이 폈네요. 이제 요것을 일 년 정도만 잘 키워주시면은 예, 꽃이 엄청 많이 피고요. 그리고 뿌리도 많이 늘어나서 나중에 한 이 년 정도 후에면 예, 또 뿌리를 나눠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작약은 이렇게 예, 꽃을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제가 어, 그냥 취미 삼아서 키우는 게 어, 작약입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작약 뿌리를 어, 캐서 그 다음에 뿌리를 나눈 다음에 그 다음에 옮겨 심어 줬었습니다. 예, 그때 이제 작약이 아주 잘 자라서 아주 이쁜 꽃을, 커다란 꽃망울을 올라와서 이렇게 보는 그런 재미에 이 작약을 예, 꾸준하게 예, 키워오고 있는데요. 예, 이제 봄, 가을에 작약이나 아니면은 그 아스파라거스 이런 것들 뿌리 작물들은 예, 옮겨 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요 작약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한번 요것을 어, 다시 한번 예, 뿌리 나누기를 해서 옮겨 심기를 해볼까 합니다. 보통 작약은 예, 뿌리 나누기로 옮겨 심기로 하고요. 작약 중에는 예, 토종 작약이 있고 예, 서양 작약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서양 작약인데 어, 또 작약 이제 나누는 방법은 똑같고요. 어, 개량종이기 때문에 꽃이 굉장히 크고 화려하고 뭐 색깔은 하얀색, 분홍색, 뭐 빨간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개 중에 어, 꽃이 많이 달리는 게 있고 그리고 큰 꽃이 여러 개가 달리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어, 요 작약을 옮겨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예, 그리고 어, 밑거름 하는 방법도 똑같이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작약이나 작물들은 똑같다고 생각해요. 밑거름도 이제 우리가 텃밭에서 키우는 그런 작물들과 똑같이 퇴비로 주고 예, 비료도 적당히 넣어줘서 아주 잘 키워야지 얘네들도 아무래도 어, 뿌리를 왕성하게 내리고 그다음에 어, 꽃도 이쁘게 올라와 주겠죠. 자, 한번 뿌리를 한번 제가 뒤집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년 전에 옮겨 심은 예, 작약입니다. 그때는 눈을 한 두세 개 정도 남기고 그 다음에 옮겨 심어 주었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예, 겨울을 잘 보내고 예, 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것은 노지에 있던 것이에요. 예. 요거는 이제 좀 작아서 어, 작은 화분에 옮겨 심어 준 거고, 요거는 그때 커서 예, 큰 화분에 옮겨 심어 준 것입니다. 작약이 지금 음, 싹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보통은 예, 이 싹이 좀 흙이 위로 올라와 있어야 돼요. 어, 노지에서는 아무래도 땅이 얼기 때문에 흙이 올라와요. 그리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오 센티미터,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는 얼기 때문에 항상 작약을 심을 때는 예, 한 십 센티미터 이상은 덮어주셔야 돼요. 작약뿌리 많이 컸다.
지금 날이 따뜻해서 지금 작약이 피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은 뿌리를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약은 눈이 중요합니다. 예, 눈이 없으면은 작약이 예, 자라지도 않아요. 예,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작약을 옮겨 심을 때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눈이 있잖아요. 예, 여기 눈이 있습니다. 예, 지금 두 개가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눈이 여러 개가 달려 있고 좀 몰려 있어요. 어, 이쪽을 뭐 쪼개도 괜찮겠지만 예, 너무 많이 잘라버리면은 죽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정도로 절반을 자르고 요쪽이랑 요쪽을 키워 나갈 수가 있고요. 예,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이 이쪽 한쪽으로 너무 몰려 있어요. 그래서 반을 자르기 애, 자르기도 애매해서 그냥 뿌리만 좀 다듬고 예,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것 같은 경우에는 이 작약이 지금 이렇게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는데요. 한 요 정도 가운데 선을 해서 요 눈을 한 세 개에서 한 일곱, 여덟 개까지 남겨서 이렇게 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뿌리 이런 것들은 다 필요 없는 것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예, 다 잘라서 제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차피 뿌리 자르면은 예, 이쪽에서 다시 새 순이 나와요. 아, 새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 예, 그리고 번식 이제 계속 늘어나게 되는데요. 예, 눈이 점점 점점 옆으로 퍼지면서 늘어납니다. 자, 작약을 한번 쪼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작약 뿌리가 이렇게 쪼개졌어요. 이렇게 해서 작약을 심어도 작약은 아주 잘 자랍니다. 뭐 물을 주지 않고 과습되지 않는 이상 예, 작약은 죽지 않아요. 이렇게 뿌리는 닫아주면은 이쪽이 이제 소독약을 조만간 할 건데 예, 소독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심어주시면은 아무래도 작약이 더 잘, 어, 이 상처를 치료하고 예, 더 잘 살, 살 겁니다. 예. 그리고 이런 뿌리, 이런 기다란 뿌리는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예, 이런 식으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뿌리는 예, 다듬어서 예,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예, 지금 음, 절반으로 나눴고요. 뭐 요 두 개는 절반으로 나눴습니다. 이게 이렇게 심어주면 될 거고, 요거는 이렇게 하나로 심어주면은 이쁜 작약이 될 것 같습니다. 작약을 심을 때 밑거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완숙된 퇴비 일 대 이제 흙 아니면 상토 삼 정도 넣어서 예, 잘 섞어준 다음에 예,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합비료 조금 넣어서 뿌리고 이렇게 해서 잘 섞어서 화분에 넣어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금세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요거는 종자용 소독약입니다. 예, 이렇게 종자용 소독약이 있어요. 이제 마늘, 수박, 뭐 콩, 옥수수 이런 거 종자 소독하는 용이고요. 요 상처를 치료할 목적으로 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베노람이라고 하고요. 안 그러면은 이제 유기농으로 하시면은 유황으로 이제 소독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이제 소독을 해줬어요. 예, 소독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흙을 잘 섞어서 이제 화분에 넣고 예, 심어만 주면은 이제 봄에 정말 이쁜 꽃이 피고 한 이 년 정도, 삼 년 정도만 키우시면은 이제 또 이게 구근이 늘어나요. 그 구근을 다시 또 잘라서 다른 곳에다가 옮겨 심어 주시면은 꾸준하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작약을 심으실 때는, 특히 화분에 심으실 때는 겨울에는 얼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요. 노지에 심으실 때는 크게 예, 십 센티미터 이상 덮이게 해주셔야 됩니다. 겉이 예, 얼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눈이 밖에 보이면 아무래도 겨울에 예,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한 오 센티미터 이상은 예, 덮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선은 화분에는 밑에 돌을 좀 깔아주세요. 아무래도 물이 잘 빠져야지 이 작물이 죽지 않습니다. 요거는 페트병입니다. 이 작물도 마찬가지로 계속 어, 양분을 필요로 하는 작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화분에다가 키우시면은 어, 분명히 양분 부족이 생깁니다. 그래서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페트병에 구멍을 왕창 많이 뚫어 주시고 밑에도 뚫어 주시고, 요 페트병을 네, 위에 부분만 좀 자르시던가 아니면 제거해 주시고 깊게 박아서 예, 요 작약에 충분한 양분과 물을 공급하시는 겁니다. 요 안에다 이제 복합비료, 아까 넣은 복합비료를 조금만 넣어서 물과 함께 주시면은 예, 충분히 뿌리 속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양분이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서 나오는 이런 계란, 계란 껍데기도 좋고, 그리고 바나나 껍질, 사과 껍질, 그다음에 이런 당근 껍질, 호박, 예, 배추, 배추 잎사귀 버리는 거, 상추 이런 것들 요 안에다가 쏙쏙 넣어주시면은 이게 천천히 분해되면서 예, 작물이 예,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쉽게 집에서 양분을 공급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